그 내부적으로 좀 민민 갈등이 좀 있잖아요. 6구역은 이제 여기서 멀고 7구역은 바로 역 앞인데 그걸 단순으로 감정평가를 해서 추첨을 통해 가지고 배정을 하겠다. 그러면 6구역 상가가 7구역으로 다 몰려올 것이고 그럴 경우에 자산에 대한 어떤 불만이 아주 높아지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단순한 그런 어떤 그 종전 종후 평가만 할 게 아니라 조합원들 간에 이제 합의된 주민 간에 합의된 사항을 반영한다든가 현재 7구역 역세권은 좀 우선권을 준다든가 그런 여러 가지 보완책이 있어야 주민 동의가 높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보관을 갖고 계신지.
그런 민원은 이제 굉장히 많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충분히 검토를 해서 합리적인 방안을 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택수 의원께서 질의하신 원당 6, 7구역 통합 동호수 추첨과 관련된 그동안 계속 논란이 됐던 부분에 대한 질의한 내용에 대해서 좀 짚어보고자 합니다. 그동안 1차 주민 설명회에서도 통합 동호수 추첨을 강행하겠다라고 설명을 했고, 거기에 대한 질문이라든지 유사성 질의에 대해서 종전, 종후 자산평가의 모든 것이 다 반영되기 때문에 통합 동호수 추첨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라는 것이 그동안 GH에서의 의견이었고 기조였습니다. 이 부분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긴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GH에서 답변, 즉 사장님 답변은 앞으로 추진함에 있어서 주민들과 잘 협의해서 풀어보겠다. 지금까지 잘 협의라고 하는 것은 단 한 번도 없었고, 불통의 기준을 보여준 것이 GH에서 했던 행태인데, 지금까지 해온 걸 보면 앞으로 갈 길이 뻔히 보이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잘 하겠답니다. 우리 7구역 주민들을 농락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원당 7구역에 투자를 해서 거주하면서 살았을 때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원당 역세권을 바라보고 거기에 걸맞는 대우를 받기 위해서 재개발을 목표로 놓고 투자를 하고 거주를 해왔는데, 통합 동호수 추첨을 해가지고 7구역 주민은 6구역으로 넣어버리고 6구역에 계신 자산평가를 잘 받은 분들은 7구역 역세권으로 오고, 우리가 그러려고 7구역에다 투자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느냐 이겁니다. 잘못됐습니다. 이거 분명. 그러나 지금까지 해온 행태를 보면 GH에서는 자산평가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문제 없다라는 것이 그들이 갖고 있는 원칙입니다. 그리고 GH 사장께서 말씀하신 앞으로 잘 협의하겠다? 지금까지 협의한 게 잘 협의한 게 한 개도 없어요. 근데 앞으로 잘 협의하겠다라는 것을 저희가 믿을 수 있겠는 얘기죠. 주민 설명회 할 때 이런 거에 대한 반영 전혀 없습니다.